30대 직장인입니다. 매일 아침 정신없는 출근 준비로 아침 식사는 거르고 점심시간도 밀린 업무를 하거나 휴대폰을 보며 빠르게 먹고 저녁은 TV를 보면서 대충 배를 채우곤 했습니다. 솔직히 저에게 식사는 배를 채우는 행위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습니다. 연봉 인상, 승진, 내 집 마련. 이런 목표를 위해 현재를 희생하며 열심히 살았습니다. 아침부터 밤 늦게까지 일하기도 하고 틈틈이 자기개발에 매진했습니다. 하지만 그 목표들은 여전히 멀기만 했습니다. 하나를 성취해도 그 성취감은 잠시일 뿐 금방 공허해졌습니다. 모두가 돈과 사회적 성취를 정답으로 여기며 살고 있고 이렇게 사는 게 맞을까란 생각이 들기도 했지만 다른 답은 없는 것 같아 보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유튜브를 보며 밥을 먹은 후였습니다. 내가 무슨 영상을 봤었는지, 무슨 반찬을 먹었는지 기억이 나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내가 지금에 집중하지 않고 있었구나. 나는 지금을 살고 있지 않구나. 그날부터 식사 시간을 다르게 보기로 했습니다. 어색했지만 TV를 끄고 휴대폰을 내려놓고 눈앞의 음식에 집중해 보기로 했습니다. 음식의 모양과 색, 그리고 다양한 재료의 향. 천천히 음식을 씹으며 식감과 맛을 음미했습니다. 평상시 내 머릿속을 채웠던 걱정과 고민들은 사라졌고 음식을 천천히 씹으며 느껴지는 포만감으로 마음까지 채워지는 기분이었습니다. 밥을 잘 먹는 것만으로도 잘 살고 있다는 만족감을 느꼈습니다. 이런 순간들이 모여서 저의 일상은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멍하니 바라보던 출근길 창밖 풍경이 다르게 보이고 영혼 없이 나누던 동료와의 대화에서도 마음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예전에는 그저 힘들고 피곤하던 하루가 작은 행복들로 채워졌습니다. 순간을 즐기게 되니 마음에도 여유가 생겼습니다.
이런 변화는 일상의 모든 것에 집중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예전엔 잘할 수 있을까? 이걸 잘하면 어떤 보상이 있을까? 라는 생각만 했던 업무에서도 성과보다는 업무 자체에 더 몰입하게 되었습니다. 스트레스는 줄었고 오히려 성과는 더 좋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미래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지는 여전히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매 순간에 집중하며 충실하게 사는 지금의 삶이 만족스럽습니다. 중요한 것은 멀리 있는 목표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저는 매 순간을 충실하게 살 것입니다. 그리고 제 인생은 그 존재만으로도 충분히 가치 있습니다.